Ladies and gentlemen, can I please have your attention? I've just been handed an urgent and horrifying news story, and I need all of you to stop what you're doing and listen.
저희께 음주운전도 음주운전. 모두의 안전을 위해 절대 하지 마세요.
다시 새로운 삶. 그곳에 금강 펜테리움이 찾아옵니다.
신내역과 양원역 사이 중랑 캠핑숲을 품고 다 갖춘 생활 인프라까지. 신내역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
169.
빨리빨리 내립시다. 지금부터 브이로그 시작이다.
찍는다고?
어.
우리 반 금방 간다.
아니, 쌤들 사이에 숨어야 된다고.
야, 잠
아, 기다려봐.
왜 우리 지각 아니잖아.
어? 어?
여기 있네.
어, 얘 거야.
니 거잖아. <laughs> 해야
조용히 하라고. 미친, 찍고 있니? 밑에 안경 닦기 있어. 아. 난 이렇게 입었는데.
찍어야 된다 이거.
야, 운전해야지. 좌회전 빨리 돌려라.
이거 몰라.
장애인이 맞구나 진짜. 안녕하십니까, 잉덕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애기다.
이거 좀 간지나는데.
카메라에 신경 쓰느라 저 신경 못 썼다. 나 여기 앉고 좀 눕힐게. 아, 뭐야. 어디서 약간 얹은 느낌인데 쓴 게 아니고. 야, 아, 제덕이 옆자리 타야겠다. 아, 진짜. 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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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앉아.
무한하게 하지 마라.
야, 아무런 해가 되지 않는다고.
야, 수영 여기 앉으라.
아, 여기 없나, 여기. 난 좀 눕혀야겠다.
여기 앉아.
마.
이 앉아도 되나?
아, 건호. 뭐야? 예.
자랑이다. 아, 줘봐.
네.
아, 니 근데
예. 얘가 뭐냐?
저희 담배를 알아준 거지.
그건 야구.
담배 죽이나.
아, 밟지 마.
들어가야 돼.
그러게.
여기 있습니다. 아, 저 있네, 애들.
이름 뭐지? 뭐지?
야야, 뿌이 뿌이.
아니, 말도 끊이기 전에 말도 안 끊이기 한번 같이 와라.
계좌번호 아니면 널 요즘 왜 이리 어슬렁거리는데? 잊지 마세요.
네, 한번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저거 이것도 해야 돼. 아, 얘는 모델하면 안 되지. 아, 니가 해라.
들어가.
야, 모델은 여기 있는데 왜? 얘는 해라. 아, 모델은 여기. 나 이거 보정 좀 해주면 안 되냐? 니 좀 카메라 좋은 거 좀 써라. 뭐가?
야, 뽀샤시하게 나오는 거 있다. 이거.
카메라 존나 좋은데 화질.
안 좋았나?
제덕 한번 출연해줘.
출연할래.
가박주 다음에 노트북 들고 올라 했는데.
야, 이제 최순의 브이로그거든.
오케이.
안녕, 안녕 유튜브 친구들.
아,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BJ 최순.
안녕, 안녕.
수덕, 수덕.
수덕. 안녕, 나 수덕이야.
수덕.
근데 왜 뭐야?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응.
인덕은 좀 약간 발음하기 어렵다요. 탈소리 현상 아니야?
나와줘.
아닌데 잉덕.
야, 버려라. 그냥 때려 막았는데 민호 덕분에 논리가 생겼다. 물어보면 그렇게 말해. 니씨. 니한테 한 말 아닌데요? 어. 뭐 하는 거야? 아, 카메라 올려야 돼.
카메라 올려야 되는 거야?
올려야 될걸. 그냥 소지하고 있는 거 다 올리는 거예요.
소리하고 있는 거 다 올려야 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BJ 최순. 이거 우리 반에 유튜브 하는 친구 있거든. 얘 녹화 중이야.
녹화 중이라고?
응.
여기 지금 어딘가요?
아, 지금 여기는 지금 제주공항이고, 네, 김해공항이에요.
네. 야야야, 사투리 쓰지 말자.
네, 저희는 지금 김해공항에 와 있는데요.
혼자 없어 얘.
혼자 없어 얘.
혼자 없어 얘.
저희 지금 김해공항입니다.
김해공항입니까?
네. 지금 저희는 일단 제주도로 가야 돼요.
저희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제주도로 가는 거요?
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올라가라.
야, 아, 이거 얼굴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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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흔들어, 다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이게 브이로그의 맛이지. 이게 브이로그의 맛이지.
네가 해라, 수.
네가 그냥 잉덕 인수해라.
내가 저희 지금 어디로 가야 합니까? 제주도로 가야 합니다. <laughs> 이야.
야, 니 성공했다. 니 좋았으면 잉덕 나온다.
그니까. 이야. 선생님도 유튜브 한번 출연하실래요?
아, 됐습니다.
구독할까?
번따, 야, 번따, 번따.
번따?
번따?
사진 좀 보자.
뭐냐? 진짜 추락할 것 같아.
얘들아, 신발 벗고 타자.
가만히 서 있어, 리로. 안녕하세요. 제주도 갑니다. 야, 신발 벗어라. 신발 벗었다. 아, 진짜 정말.
계단을
전환.
본인 반 찾아서 2열로 쓸게요. 몇 번이에요? 그럼 계산원에서 막 진짜 오지 않나? 뭐가? 뭐래? 매운탕에 테러나는. 엄마, 왜, 팍.
제일 위로 올리면 화면
뭐야 이거? 오승민 빨리 찍어라. 아, 귀 아파. 뭘 먹는 거야? 여기서 뭘 먹는 거야?
아, 하는데 이빨 이거 찍는 거, 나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laughs> 예상.
아, 진짜 목살 슬라이스 쳐가지고 이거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녹화 중지. 녹화 중지. 유튜브가 영향력이. 집에 말을 안 해줘. 들어가 볼래? 화장실 들르고 싶은데.
야, 이거 봐.
새끼야.
세영이다. 뭐지? 여기
와, 10,000원이야, 10,000원. 야, 우리 야, 내려갈 사람.
아,
나 먼저 내려갈게.
내 소리야.
할거 존나 없어.
뭐 있어?
그냥 뭐 바코드 찍으면 홀로그램 뭐.
에이, 개잘 부른다 노래.
몰라.
넘버원. 한라산 소주. 아니.
13,000원. 오늘 지갑을 샀어요. 지갑을 샀는데
씨발 개빡치네. 지갑 이름이 뭡니까?
칸고리요.
하하.
얼마인지 아십니까?
모른다.
35,000원, 35,000원.
버그.
간다.
예, 필승 코리아. 안녕하세요. 아, 저희 클럽 왔어요, 클럽.
아가리 좀 받쳐. 아, 너무한데?
인터 춤출 준비.
왜, 뭘 보는데?
예, 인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왜 이러냐?
저희 클럽 왔습니다, 클럽. 이거 무조건 클럽 왔습니다. 이거 무조건 클럽 왔.
누구야 방금? 민호. 아, 민호 말하기
다른 분들은 이제 실물 영접했다. 다른 분.
아랑.
뭐야?
라렐라띠.
더 많이 있을 수도 있지. 말고 다른
우와,
유튜브 친구들한테 인사해 한번 해.
안녕.
유튜브 친구들 안녕.
근데 잘 논다 뭐.
덕기씨.
나 비지
문제 잠지원.
누구 있지?
천이? 그래.
우리 몇 어디야? 몇 호야?
아.
유튜브 친구들 안녕.
숙소 내부는 찍었냐?
하하.
민호 내려.
내가 봤을 때 민호가 내려야 된다.
민호 내려.
어깨.
민호 안 되고 내가 될 수도 있지 않나.
아니야, 난 가능할 거야.
안 되지. 꺼져. 안 되지. 안녕. 유튜브 친구들 준비됐나?
오호, 냄새 오늘 지기네. 전달.
치킨 냄새 나네.
전달.
아, 치킨 냄새.
전달. 전달.
세컨 빡네.
전달.
꿈 다시는 거.
전달.
밥 먹자. 밥 먹자 일단.
카드 없나?
갑시다.
없어?
나는 음식물 쓰레기가 없어. 나? 밥 없잖아.
철저합니다.
못 열어주나? 그러니까. 안홍.
몇 살이에요? 딱 봐도 20대 후반. 에이 거짓말. 20대 후반. 뭐라고? 미안해. 누나 나랑 사귈래?
안녕 유튜브 친구들. 안녕 유튜브 친구들.
사귈래. 맨날 사귈래.
안녕 유튜브 친구들.
누나 안녕.
꺼지란데 이제?
응 안녕. 누나 내가 제일 낫지? 아 나도 할래.
뭐라고? 방법 누나를 좋다고.
오늘 노래라.
안녕하세요.
단체로 어디 간대?
선생님 방이요.
만나러 가 이제.
인서가 브이로그 찍어.
만나러 가 진짜. 야야 오빠 됐다.
선생님 내리시면 되겠네요.
와 박인서 와.
생기부.
선생님.
쌤, 저 약속 잡아서 저 만나러 갈게요.
어 만나러 가라. 정현 자체 정현 자체 수가 고치다. 고치다.
아왜 뭐가 이거 뭔 말 만나고 간다 이게.
그 경기도에 그 버다.
너희들 9시 30분에 그거 점호할 거거든.
10시 한다고 안 했어요?
아 그때는 9시 반에 하고 10시에 자기 돼 있어.
그럼 9시 반에 9시 반에
9시 반에 다 들어갔어야 돼.
와.
일단 빨리 들어가. 9시 반까지 들어와.
입. 내가 내려오겠군 이 표정으로 내리는데.
내려가.
올라가. 아, 탄산음료라도 하나 사 먹고. 이게 광탈이다.
아, 왜 입었냐고 귀찮게.
야, 누가 선동했냐 이번에.
아, 이거 존나 안전해.